왜냐면 이게 나쁘게 말하고 싶어서 일부러 놀리려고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로 저는 정말
아, 그치. 나쁘게 말하고 싶어서 약간 건 아니지. 그래서 그게 더 슬픈 거야! 차라리 놀랐으면은 몰라. 얘네들이 다 나를 측은지심으로 이렇게 위로해주고 건필을 하니까 그게 더 슬픈 거야!
사장님이 먼저 얘기를 꺼냈던 걸로 알고 있어. 사장님이 야, 히나야 너 춤 귀엽다 하면서 막, 막 이렇게 먼저 얘기했었어.
맞아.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약간 귀엽고 임팩트가 정말 있다. 막 히나 선배는 자기가 춤을 못 추는 게 약간 너무 그렇대.
생각하면 장난도 못 치기네.
그래서 우리는 막 아니다, 그게 진짜 정말 약간 귀엽고 그런 거다.
<laughs>
근데 히나 선배가 왜 자기는 왜 이렇게 추는지 모르겠대 라고 먼저 얘기를 꺼내서 리제 선배 옆에서 막 그 히나야 너가 막 이래 이래서 그런 거야 하면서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
리제는 움직이면 안 될 곳을 많이 움직인다 그랬지.
나도 옆에서 이제 한 번 얘기를 한 거야. 예를 들어서 발목을 써서 움직여야 되는 춤이 있, 있으면 발목이 아니라 무릎을 움직여서 약간 다른 부분을 움직여.
야, 근데 그거 아니야? 이런.
그러니까 움직임이 팔을 움직여야 되는데 어깨를 움직인다던가 약간 이런 점이 조금 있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다르게 느껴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
리코. 그만해! 알았다고!
어, 얘기를 했어.
내가 이미 방송에서 말했어!
내가 삐걱삐걱 된다고는 안 했어. 어, 그랬더니 알았어.
삐걱삐걱이다 그거!
<laughs> 그래서 막
그만해!
근데 나는 진짜 근데 그게 되게 좋아 보인다. 너무 되게 열심히 추고 정말 잘 추고 있다. 되게 많이 늘었. 어, 아 진짜 잘 춘다. 괜찮다고 매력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약간 어 히나 선배 자신한테는 약간 그게 되게 그건가 봐. 약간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에 하나인가 봐.
아니 얘 말하는 거 진짜, 야 근데 겁나 착하게 말하는데 악의가 없는데 너무 슬퍼.
제발 그만해. 용사의.
차라리 리제처럼 비판을 해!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잖아 지금. <laughs> 나 숨이 안 쉬어져.
수 있는 거지. 나 믿는다.
그래, 아니야. 그래도 좋은 마음이니까 나쁜 마음으로 이러는 거 아니잖아.
왜냐면.